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뒤늦게 그린 자유태가 엄청나게 지금 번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열매가 드디어 달렸죠. 그린 자유태입니다. 늦게 심어서 아주 늦게 열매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제 서리태 콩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밭에 와봤는데 고추는 붉은 것도 이제 숫자는 적지만은 홍고추가 있기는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지금 탄저병으로 완전 난리 부르스죠. 그냥 풋고추 따먹고 있고, 탄저병 걸린 건 할 수 없고 홍고추 한번 딸까 말까 한 상태입니다. 서리태 밭인데 귀족 서리태로 삽목 서리태입니다. 6월 26일 날 1차로 정식을 했고 3차는 7월 3일 날 끝냈습니다. 중부지역에서는 늦어도 서리태는 7월 5일 전에는 심어야 합니다. 한번 일부러 실험삼아 7월 10일 날 심은 거 있는데 7월 10일 이후에 심으면은 서리태가 아주 차이가 엄청 큽니다. 7월 4, 5일, 늦어도 5일까지는 심어야지 7월 10일 넘어가면은 서리태가 크지를 못합니다. 아주 크다가 열매 몇 개 달리고 지금 만 상태인데, 그래서 날짜가 엄청 중요하죠. 그래서 농민들에게는 절기가 아주 중요합니다. 서리태 같은 경우는 7월 초까지는 전부 심어야 됩니다. 중부지방의 경우입니다. 그래서 지금 85일 차인데 이것은 지중 녹화해서 엽록소를 활성화시킨 삽목서리태입니다. 이야, 이게 한 포기인데 분지수가 많다 보니까 엄청 달렸죠. 지금 콩깍지도 아주 딱딱합니다. 노린재가 침을 박다가는 침이 부러질 것 같습니다. 아주 단단합니다. 엄청 달렸죠? 정식 후 순치기를 두 번 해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키는 많이 크지 않지만은 옆으로 분지수가 많아서 한 꼬투리가 200개 이상은 달린 것 같습니다. 옆으로 분지수가 많다 보니까 엄청 달렸죠. 키는 60, 70cm, 커봐야 80cm 정도인데 콩깍지가 지금 엄청 달렸습니다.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이것이 한 폭입니다. 한 폭이. 지금 85일차 6월 10일 날 씨를 넣어서 당근 적심해서 6월 26일 날 정식을 했으니까 생일 따지면은 6월 10일 날 직파한 거하고 나이가 똑같죠. 그렇지만은 직파한 것은 세네 포기가 한 몸체를 이루지만은 이것은 한 포기씩 심은 겁니다. 한 포기씩. 그렇지만은 정식 후 순치기를 두 번 하고 그러다 보니까 키는 크지 않지만은 열매는 엄청 달렸습니다. 바글바글 합니다. 어느 서리태를 보아도 이렇게 콩깍지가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그리고 2주 전에는 불마름병이 번져서 일부 콩잎이 이렇게 붉게 물들었죠. 그리고 세균들이 이 콩잎을 갉아먹어서 그물처럼 됐다가 콩잎이 떨어지는 현상인데, 다행히 규산 황과 또 세균 박사를 뿌려서 불마름병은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번지지 않고 지금 콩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콩깍지를 몇 개 베다가 삶아서 맥주 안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납니다. 이것이 한 포기 서리태 콩에 달려있는 콩깍지입니다. 엄청납니다. 삽목을 하다 보니까 한 포기이지만은 두 가닥씩 나와서 두 가닥이 또 1차, 2차 순치기를 하다 보니까 분지수가 엄청나죠. 콩 깍지가 지금 엄청 달려서 바글바글 지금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이야, 엄청 달렸습니다. 이제 한 달여 잘 익어 가면은 콩잎이 누럿누럿해지면서 콩잎이 떨어지면은 이제 추수를 할 준비를 하면 되죠. 11월 초에는 이 서리태를 수확할 수 있을 겁니다. 엄청난 세력입니다.
서리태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잘 커가고 있습니다. 한 포기에 달린 서리태 콩깍지 숫자인데 한 200개는 달린 것 같습니다. 와, 정말 엄청 달렸습니다. 바글바글하죠? 이것이 삽목서리태 한 포기의 결과물입니다. 콩도 지금 딱딱합니다. 이제 노린재 이놈들도 이 서리태에 침을 박을 수가 없습니다. 침을 넣었다가는 침이 부러질 겁니다. 엄청난 서리태 지금 폭풍 성장 중입니다. 또 가을 장마가 며칠 뿌려줬죠. 그렇기 때문에 물을 안 줘도 영양분은 아주 골고루 잘 내려줬습니다. 지금 이제 알이 막 커가면서 비대해지는 단계죠. 한 달만 잘 견디면은 엄청난 수확이 예상됩니다. 크레솔 비누액을 넣어줬더니 노린재가 옆으로 오지 못하죠. 이렇게 콩깍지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어우, 크레솔 비누액 냄새가 많이 납니다. 어느 서리태를 모아도 콩이 엄청 달려 있습니다. 150개에서 200개씩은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한 포기당입니다. 한 포기. 이야, 여기도 지금 서리태 콩깍지가 아주 주렁주렁 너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와, 정말 엄청 많이 달려 있습니다. 놀랄 노자입니다. 오늘 85일차 서리태 밭에 나와 봤는데, 역시 서리태는 순치기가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는 물. 물은 올해 때때로 하늘에서 내려줬기 때문에 충분히 영양분이 공급되었고, 그리고 꽃피기 전에 순치기를 했다면 꽃핀 이후에는 노린재 방제가 중요하죠. 그래서 꽃필 때부터 1차, 2차, 3차 노린재 방제를 해줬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노린재가 거의 없습니다. 지금 이제는 뭐 콩깍지가 아주 단단하기 때문에 노린재가 와도 피해는 없겠지만 하여튼 노린재 방제가 제일 중요합니다. 노린재 방제를 안 하면은 콩깍지가 전부 빈 껍질이 되죠. 콩 비대기에 수액을 전부 빨아먹으니까 콩이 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린재 방제가 서리태 농사할 때는 제일 중요합니다. 어느 포기를 보아도 콩깍지가 그냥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85일차 서리태 콩밭에 와서 보니까 역시 서리태 농사는 순치기와 노린재 방제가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또 배웁니다. 올해는 예기치 않았던 불마름병도 생겼었지만은 규산 황과 세균 박사로 일망타진했기 때문에 불마름병도 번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달여 비대기에 콩이 잘 커가면서 잘 익어가기를 바랄 뿐입니다. 4일 전에 김장무 씨앗을 뿌렸더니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좀만 더 크면 이제 솎아주면 됩니다. 이쪽도 두 포기가 지금 올라오고 있죠. 이쪽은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쪽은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죠. 김장무도 이렇게 순리대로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서리태 작황 보러 왔다가 그냥 가기 아깝죠. 땅콩을 캐서 가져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서리태 콩밭에 지금 작황이 어떤가 정식 후 85일차에 갔다 왔더니 역시 서리태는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는 길에 땅콩도 이렇게 또 캐왔습니다. 간식거리죠. 아주 맛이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